안녕하세요. 저희는 노담투어입니다. 노담투어와 함께 금연해요. 길거리 숏터뷰. 전자담배에 대한 인식을 조사하기 위해 저희는 대구대학교 축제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미래 세대를 이끌어갈 대구대학교 학생들이 전자담배에 대해서 얼만큼 알고 있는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전자담배 퀴즈에 참여하시겠습니까?
네, 참여하겠습니다.
네. 자, 일 단계입니다.
네.
전자담배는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롭다.
음, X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어, 네.
네.
전자담배도 담배이기에 어떤 담배가 더 해롭고 덜 해롭다는 주장은 옳지 않습니다. 따라서 전자담배도 똑같이 건강에 해롭습니다.
이 단계 문제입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관련형 전자담배 사용 실태 및 금연 시도에 미치는 영향 분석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반 담배와 전자담배를 같이 사용하는 중복 흡연자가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
음, O라고 생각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연구에서 일반 담배와 전자담배를 같이 사용하는 중복 흡연자가 무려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되어졌습니다. 이처럼 전자담배가 금연 보조제라는 잘못된 인식으로 전자담배를 피우는 것은 오히려 중복 흡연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 단계는 객관식입니다.
제팔 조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국민에게 담배의 직접 흡연 또는 간접 흡연이 국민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교육 및 홍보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는 법의 명칭은 일 번 국민건강증진법, 이 번 건강가정기본법, 삼 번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이 번 건강가정기본법입니다.
아쉽지만 일 번 국민건강증진법입니다.
아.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국민에게 담배의 직접 흡연 또는 간접 흡연이 국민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교육 및 홍보하여야 한다는 국민건강증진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국민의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한 금연 관련 법은 국민건강증진법에도 명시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